불후의 스포츠가 좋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스포츠 분석가 울베프로입니다. 142회차 시작됐고요. 어제도 카페를 통해서 공유드렸던 경기 한 경기 낙대에서 당첨이 안 나왔네요. 아쉬웠던 하루였고요. 142회차 금일도 그래프 확률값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성생명 대 우리은행 경기. 이 경기는 삼성의 우리은행의 역배 풀엔이 좋습니다. 오바 경기. 아라인 대 알아을사 경기는 일단 3.5점 풀엔 2점 풀엔 아라인. 한 점 차 햄무냐 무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3.80 어저께 메뉴가 무승부 나왔던 배당이네요. 에스테 대 파흐타코 경기 살펴볼게요. 이 경기는 언더가 좀 더 확률이 높고요. 햄무냐 무냐 이렇게 볼 수 있는 경기입니다. 알가라파 대 알라스. 이 경기도 흐름이 방향이 없어서 좀 어렵긴 한데 알라스의 승, 햄무의 언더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엠폴리 대 우디네세. 이 경기는 우디네세 승리지만 엠폴리의 풀엔이 높기 때문에 이 경기 역배 풀엔의 언더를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무승부도 고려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무승부 가능성도 있는 경기. 풀엔이 제일 좋기 때문에 역배냐 무냐 여기서 고르실 수 있는데 일단 배당의 확률은 역배가 좋습니다. 알라이안 대 페르세폴 경기 살펴보겠습니다. 이 경기는 알라이안 페르세폴의 승인데 풀엔이 확률이 더 좋네요. 역배냐 무냐. 어저께 오사수나가 받았던 배당인데 2대0으로 이기고 있다가 또 동점을 맞았는데 오늘도 역배 풀엔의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베네치아 대 레체 경기. 네, 이 경기는 네, 프렌 쪽이네요. 이 경기도 언더. 네, 역배 프렌의 언더 보겠습니다. 뉴캐슬 대 웨스트햄 경기. 네, 이 경기는 언더로 보여지는 경기고 2.5점 프렌. 네, 뉴캐슬 승의 햄무, 뉴캐슬 승의 60% 햄무에 이렇게 나오는 경기네요. 예, NBA 넘어가겠습니다. 네, 살럿 대 네, 웨스트햄. 네, 좋습니다. 살럿 대 올랜도 매직 경기 보겠습니다. 이 경기는 올랜도 매직의 승, 헨승의 언더. 예, 디트 경기 살펴보겠습니다. 이 경기는 디트 승, 헨승의 언더 보도록 할게요. 네, 인디애나 대 뉴올리언즈 경기는 네, 인디애나 승, 마인 승, 오바. 예, 에트로크 대 댈러스, 애틀승, 마인승, 오바. 예, 보스턴 대 클리퍼스, 보스턴 승, 마인승, 언더. 네, 이 경기는 언더가 좋습니다. 언더. 멤피스 대 포틀. 이 경기도 멤피스 승, 마인 승의 오바. 예, 덴버 대 뉴욕 닉스. 네, 이 경기 덴버 승, 마인 승, 오바. 예, 골든 대 브루네츠. 네, 이 경기 골든 승 91%로 굉장히 좋습니다. 골든의 마인승의 언더. 세크. 이 경기는 50대 50%입니다. 따라서 예, 프렌승 언더. 네, 슬로반부 AC 밀란. 네, 이 경기는 네, 이 경기는 AC 밀란의 승, 햄무 2점차 햄무, 3.5점은 프렌, 오바 경기로 예상이 되네요.
AC 밀란의 승리 확률은 매우 좋습니다. 한 골 차냐 두 골 차냐. AT 마드리드 대 스파프라 경기는 AT 마드리드 승, AT 마드리드 승, 햄무 오바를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번리 대 코번트리 경기. 이 경기는 코번트리 프렌이 좋습니다. 코번트리 프렌의 무승부, 언더. 헐시티 대 세필드 윈. 네, 이 경기는 세필드 윈 프렌, 역배 프렌의 언더 예상해 보겠습니다. 노리치 대 플리머스 경기. 이 경기는 노리치 시티의 승, 핸디캡 무승부, 오바 보도록 할게요. 세필드 유나이티드 대 옥스퍼드. 이 경기는 세필드의 승, 햄무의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. 스토크 시티 대 프레스턴. 이 경기는 스토크 승, 햄무의 언더를 예상해 볼게요. 왓포드 대 브리스 C. 이 경기는 프렌의 역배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. 썬더랜드 대 웨스브로 경기. 이 경기는 썬더랜드 승, 햄무의 언더를 예상해 볼게요. 다음은 맨시티 대 페예노르트. 이 경기 맨시티 승, 2점차 햄무 또는 1점차 햄무, 프렌의 언더, 언어바는 패스하시는 게 좋아 보이겠습니다. 바이에른 뮌헨 대 PSG. 네, 이 경기는 뮌헨의 일반승, 네, 햄무의 언어바는 패스. 네, 50대 50은 패스하는 게 좋습니다. 인테르 대 라이프치히. 네, 인터밀란의 승이 좋네요. 햄무의 2점 차는 라이프치히 언더. 바르셀로나 대 브레스트. 네, 이 경기 무냐 햄무냐 그것이 문제. 3점 프렌이 좋네요. 브레스트 언더.
3점 프렌. 3점 프렌이 브레스트 좋습니다. 레버쿠젠 대 잘츠부르크. 이 경기는 레버쿠젠 승. 네. 햄무 2점차 잘츠부르크. 언어바는 패스. 예, 스포르 CP 대 아스날. 아스날 기본엔 승인데 스포르 시티가 프렌의 확률이 좋기 때문에 무승부 불안의 오바 이렇게 보겠습니다. 영보이스 대 아탈란타. 아탈란타 승리. 핸디캡 무승부 2점차 영보이스 프렌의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142회차 그래프 확률값 공유를 해드렸고요. 예, 초기 배당값으로 확률 분석을 해드렸습니다. 배당이 바뀌면서 또 배당이 바뀌면서 또 배당 분석하는 사람들에게는 또 배당이 바뀌면 또 배당에 대한 통계도 바뀌고 성질도 바뀌기 때문에 배변 잘 체크하시면서 경기 잘 선택하셔서 당첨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분석하는 사람들, 분석 멤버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을 통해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즐거운 월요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